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엑스게이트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엑스게이트 종목을 보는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엑스게이트가 양자 관련주잖아요. 일단은 이제 24년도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24년도 1월 달부터 이제 뭐 3월 달까지 급등하는 종목들과 섹터들은 정해져 있었어요. 뭘까요? 인공지능 AI 관련주였죠. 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챗 GPT가 처음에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이 챗 GPT 관련주가 미친 듯이 급등을 했었어요. 하나 더 있었죠. 뭐였죠? 로봇이었죠. 한마디로 24년도 상반기는 그냥 인공지능 AI 관련주의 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25년도 상반기의 시장 주도주를 일단 굳이 이 미래 전망 산업에서 꼽자면 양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24년도 이 AI 관련주랑 챗 GPT 관련주, 로봇 관련주가 떴던 게 24년도에서 나왔던 CES 여기서부터 이제 붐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1월 달부터 급등을 한 거예요. 그러면 25년도에 똑같이 매년 CES가 열려요. 근데 이번 CES는 특이점이 있죠. 어떤 부분이었죠? 24년도 때도 마찬가지로 AI가 처음으로 선보인 자리였어요. 그러면 25년도의 특이한 지점도 뭔가 바로 이 양자가 새로 양자 컴퓨터 이거에 관련된 전시관, 양자에 관련된 새 프로그램, 이게 새롭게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이전까지의 참가한 기업들의 명단보다도 더 역대급으로 많이 참가를 한다고 하더라 해요. 왜? 이 Quantum World Congress, 세계 최대 양자 컨퍼런스, 그리고 양자 컴퓨팅 프로그램에서 이 양자의 기술이 다양한 분야에서 어떻게 상용화되는지를 한번 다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이기 때문이죠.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 AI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러한 데이터들을 한 번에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슈퍼컴퓨터가 필요해요. 한마디로 뭡니까? AI가 고도화되면 고도화될수록 양자에 관련된 기술은 반드시 필수 불가결일 정도로 들어가는 거죠. AI 산업이 크면은 기본적으로 전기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처음에 AI, 챗 GPT 1, 2, 3월 달에 급등하다가 결과적으로 여기서 파생된 전력, 전기 관련주, 전선 관련주가 급등을 했어요. 그럼 이제 뭔가요? 여기에서 또 필수적으로 필요한 양자 관련주가 급등을 25년도부터 할 수 있다는 거죠. 엑스게이트가 이러나 저러나 우리 국내에서는 지금 양자 관련 대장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뭐예요? 신고가를 돌파를 해서 위로 저항 매물대가 사실상 거의 없어요. 저항 매물대가 있다가 하더라도 뭡니까? 이 3거래일에 쌓인 매물대가 전부입니다. 굉장히 얇고도 얇은 저항 매물대죠. 그러면 이러한 신고가를 돌파했을 때 뭐예요? 위로 쏟아질 매물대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얘는 사채 물량도 없습니다. 뭐 12, BW 이런 물량수도 나올 게 없어요. 그럼 뭡니까 얘는? 그냥 신고가 돌파하고 뭐 10,000원짜리가 20,000원, 30,000원, 50,000원, 100,000원 충분히 현실 가능한 얘기죠. 왜? 과거의 인공지능 AI 관련주도, 과거의 로봇 관련주도, 과거의 챗GPT 관련주도, 과거라고 해봐야 24년도 올해 상반기예요. 이러한 종목들이 많이 가는 거는 뭐 5배, 10배 우습게 갔죠. 양자 관련주, AI 랠리의 뒤를 이을 그 다음 25년도 시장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바닥권에서 사는 것도 좋지만 바닥권에서 샀을 때는 어떤 흐름이 있어요? 바닥권에서 샀어. 내가 여기서 샀어. 바닥이 3,100원이잖아요. 근데 뭐야? 이 구간 5,000원 갔다가 또 빠지고 5,000원 갔다가 또 빠지고 또 더 갈 것 같지만 빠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렸어야 돼요. 이거는 뭡니까? 말 그대로 시간에 관련된 기회 비용을 날리는 부분이고, 사실상 이러한 구간을 다 견뎌가면서 장기간 갖고 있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상 주식을 살 때 가장 좋은 부분이 뭔가요? 바닥권에서 사는 게 가장 수익이 높지만 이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 그리고 바닥권에서 사면 좋지만 이 부분이 상승이 아니라 그냥 박스권 등락만 이어가다가 계단식 하락이 나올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주식을 살 때 가장 좋은 건 뭔가요? 1차 상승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눌렸을 때, 한마디로 뭐야? 본격적인 3차 파동이 나오기 직전에 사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그럼 뭐죠? 기다리는 시간은 짧아요. 그리고 뭐죠? 기다리는 시간은 짧은데 이 급등, 그 이상의 급등이 나와요. 지금 엑스게이트가 딱 그러한 지점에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게이트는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이 종목을 가지고 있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기간 조정이 나올 때, 가격 조정이 나올 때 매수 기회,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엑스게이트가 기본적으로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투자 경고에 관련된 부분들 최저 판단일이 1월 2일입니다. 그러면 오늘 12월 27일은 이미 지났으니까 12월 30일, 그쵸? 그리고 12월 31일. 근데 12월 31일은 휴장이에요. 1월 1일도 뭐예요 이거? 휴장이에요. 그러면 1월 2일 10시에 개장을 하는데 날짜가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얘는 뭐야? 이틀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이미 하락 조정이 나온 김에 굳이 투자 경고를 해제를 안 하고 계속 급등시킬 이유가 없어요. 이미 뺀 김에 투자 경고를 그냥 이틀밖에 안 남은 거 해제를 하고, 그쵸? 그러면 투자 경고 해제하면 투자 주의로 떨어지고 여기서 또 하루 지나면 그냥 아예 하얀색 종목이 되죠. 그러면서 뭐야? 투자 경고에 관련된 재지정 공시가 떠요. 이런 상태에서 투자 경고를 한번 해제하고 다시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해제하고 급등을 할 때 그 급등하기 전에가 우리한테는 뭐야? 매수 기회가 되는 거고, 그쵸? 이 종목을 고점에서 매도를 못한 사람들은, 그쵸? 어차피 주가가 기간 조정으로 눌리는 거니까 해제를 하고 급등될 때, 이 급등될 때의 고점을 잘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한 부분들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1월 2일 날 해제를 하려면 12월 9일, 그쵸? 12월 9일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12월 9일의 종가를 봐야 돼요. 5240원이죠. 5240원 곱하기 2를 하면은 이 주가가 얼마예요? 1480원이에요. 그럼 뭐야? 1월 2일 날 투자 경고를 해제시키기 위해서 2번의 가격인 1480원 이하로 빼야 됩니다. 나머지 1번과 3번의 가격은 어차피 뭡니까? 다 2번 가격 다 포함이 돼요. 예를 들어서 3번의 가격, 최근 15일 종가는 최고가, 딱 보더라도 종가 여기 최고가 얼마입니까? 1510원. 여기 얼마예요? 1480원. 그럼 뭐예요? 1510원. 즉 뭐예요? 이 가격이 최고가예요. 3번의 가격은 뭡니까? 1510원. 어차피 뭡니까? 1480원 밑으로 빼면은 뭐야? 이 가격 밑으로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쵸? 1번의 가격 역시도 마찬가지죠. 12월 23일 종가 대비 20% 상승. 12월 23일 종가 얼마예요? 여기 9,333원이죠. 그쵸? 그러면 9,330원 맞죠? 12월 23일 9,330원 곱하기 몇 프로입니까? 이거 60%예요. 60% 플러스 9,330원. 그러면 1번의 가격은 뭡니까? 말 그대로 14,928원이에요. 어차피 이 가격 밑으로 떨어져요. 오늘 고가를 찍었죠. 근데 공교롭게도 딱 10,400원 찍고 밀렸어요. 그 말은 뭐예요? 10,400원을 찍고 밀리는 것 자체가 뭡니까? 이 가격대에서 일부러 찍어 누르는 거예요. 투자 경고를 해제시키기 위한 가격인 10,480원, 이 가격대 위로 찍어 누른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내가 만약에 이거 주가가 만약에 10,480원 이하에서 나는 매수가 된 사람들이야. 그래서 나는 10,400원대 가면은 수익이야. 그럼 뭐예요? 우리 남은 거래일 12월 30일, 또 뭡니까? 1월 2일. 이때 만약에 10,480원에서 10,400원을 한 번 더 찍어. 그럼 뭐예요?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해야 될 자리죠. 그렇죠? 그리고 아래로 오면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자리예요. 그러면 아래로 왔을 때 매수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돈이 투입됐던 시점이 어디입니까? 돈이 투입되면서 급등을 나왔던 시점이 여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이전에 주가를 밀었던 부분이 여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딱 보면은 얘가 어느 구간이 딱 저항 매물대예요. 이런 구간이 딱 이전에 직전에 저항 매물대죠. 이전에 직전에 저항 매물대, 여기 윗골 달리면서 음봉이 떨어진 시점. 근데 여기서 돈을 투입하면서 올린 자리. 그러면 이러한 자리가 뭡니까? 우리가 강력하게 뭡니까? 매수 타점으로 노려보기에 좋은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가.
그리고 실질적으로 얘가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를 하락을 시켰잖아요. 근데 뭐야? 이 구간에서 아래꼬리 달리면서 주가를 다시 올렸잖아요. 그만큼 이 자리가 뭐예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뭐야? 깨고 싶지 않은 자리예요. 그만큼 지켜주고 싶은 자리예요. 그만큼 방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돈이 투입되는 자리입니다. 이러한 자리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9,270원에서 얼마예요? 8,740원이에요. 그럼 이 자리가 뭐예요? 강력한 눌림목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간에서 지지가 돼. 이러한 구간에서 등락이 오가. 그럼 어떻게 돼요? 21선이 점점 올라오면서 만나게 되는 자리죠. 이 만났을 때 다시 주가 파동이 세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때는 우리가 말 그대로 계속 박스권 등락이 이어가는 시점, 얘가 만나는 시점이 되면은 이미 투자 경고는 해제가 됐을 겁니다. 그럼 우리가 10,480원, 10,400원 이 가격을 목표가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때 목표가로 얼마 가져가야 돼요? 여기 11,000원에서 11,300원 이 구간을 목표가로 가져가고 여기 돌파 여부를 보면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보유를 해서 목표가를 더 높여야 될지, 그거는 뭐예요? 이 가격 터치했을 때부터 우리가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한 내용들은 제가 전부 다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으로 브리핑 해 드릴 거예요. 오늘 기점으로 보유를 해야 될지, 오늘 기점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오늘 기점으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X라고 보내주셔서 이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1등 주식TV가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계속 다 이런 내용들 보내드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완료를 했으면 여기 구독 나 천이서 너 구독했다 라고 이제 문자 인증을 주셔서 이 내용들 꼭 다 받으시고요. 얘기했다시피 매년 CES 23년도도 그랬고 24년도도 그랬어요. 22년도도 그랬어요. 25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연초에 시장 주도주가 되는 건 뭐예요? 다 CES 관련주였어요. 이번 CES에서 가장 새롭게 신설되고 가장 주목받는 게 양자입니다. 실질적으로 미국 뉴욕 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랠리, 그쵸? 양자컴의 대표적인 소프트웨어 기업 퀀텀 컴퓨팅, 얘 6개월 동안 거의 1650%가 갔어요. 그 외에 디웨이브, 아이온큐 역시도 거의 몇백 프로 이상 상승했습니다. 아직 한국 주식에서 이 정도의 급등 랠리 보인 게 없어요. 우리가 24년도 인공지능 AI 관련주 미친듯이 급등했죠. 이거 급등했던 거 뭐 때문에 급등한 겁니까? 엔비디아 때문에 급등한 거예요. 엔비디아가 몇백 프로, 몇천 프로 가서 급등한 겁니다. 양자 컴퓨터 제2의 엔비디아는 이미 급등 랠리 나왔어요. 한국에서 아직 이 관련주 급등이 본격적으로 안 나왔습니다. 지금 뭐야? 상승 초입부에 있는 거예요. 그럼 뭐야? 눌렸을 때 잡아야 되는 겁니다. 11,300원 결국 저는 뚫고 갈 거라고 봐요.
그거를 위해서 본격적인 CS 관련주로 급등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AI 랠리의 그 다음 시장 주도주 랠리로 급등하기 위해서 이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여기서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급등을 준 거예요. 이 구간에서의 매물대 여기서 다 소화됐습니다. 그럼 뭐예요? 이 구간을 소화했으면 여기서부터가 뭐예요? 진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 지점이에요. 여기서부터 상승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 등락을 이어가면서 매집이 끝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건 뭡니까? 박스권 상단 부근, 이 부분부터예요. 8,000원부터라는 거야. 근데 아직 더블도 안 갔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엑스게이트 이제 뭡니까? 우리가 주가 이거 뭐야? 본격적인 상승 랠리 직전에 눌림목에서 잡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한 내용들 어느 정도 다 브리핑을 드리니까 010-3212-5248 이쪽으로 X라고 보내주셔서 엑스게이트에 관련된 최고점 매도 꼭 같이 진행하셔서 이거 중간에 털리지 마시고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신규 매수 준비하시고 가지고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지금 고점 매도, 사실상 이 종목이 얘가 만약에 5만원, 10만원 뭐 그 이상 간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계속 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하락 조정을 굉장히 세게 주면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뭐예요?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 부분을 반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 010-3212-5248로 X라고 주셔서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 우리가 오늘 보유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꼭 대기, 꼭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년 1월은 좀 많이 나가요. 매년 1월은 많이 나가는 이유가 제가 12월 말에 약수익이 있던 종목들도 웬만한 거 다 정리를 때려요. 그죠? 왜냐면 이제 새로운 연도이기 때문에 대부분 기존의 종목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 새롭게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뭐 내년에도 아마 25년도 1월달, 1월에는 아마 종목이 좀 많이 나갈 거예요. 왜? 그때는 100% 현금 비중이거든요. 12월 달에는 제가 일단은 거의 웬만해서 다 종목들을 정리를 시켜요. 1월 달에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1월에만 예외적으로 한 4개에서 5개 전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한 달에 두세 개 정도가 나갑니다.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렇죠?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을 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 이러한 부분들은 11월에도 12월에도 내년 1월에도 그 다음에 2월에도 진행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장 주도주만 들어가야 돼요. 개별주만 움직이는 장세입니다. 특히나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심해요. 왜? 얘는 항상 <clears throat> 입을 많이 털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입 터는 순간 어떠한 섹터들은 급락이 되고 어떠한 섹터들은 급등이 됩니다. 주식을 하는 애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따라가야 돼요. 그러려면 뭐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경제에 관련된 내용들, 정치에 관련된 내용들, 외교에 관련된 내용들이 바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싹해야 된다는 거. 하나의 뉴스가 떴을 때 그 뉴스를 해석을 어느 정도 완벽하게 해야 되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도 연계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이 일반 직장인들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10-321-5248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트럼프 관련주 플러스 제약바이오 이거 두 개 위주로 매매를 계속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일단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금리가 꼭대기에서 인하로 가는 스탠스에서는 무조건 계속 시장 주도주가 돼요. 금리가 바닥을 찍고 인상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그냥 공통적으로 어느 정도 시세를 줄만하다라고 하면은 계속 매매를 해야 되는 거고, 플러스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색깔이 워낙 뚜렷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의 한마디에 한마디에 따라서 어떤 섹터는 급등을 하고 어떤 섹터는 급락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제가 트럼프 집권일 때 관련주 굉장히 많이 드렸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010-312-5248로 매집이라고 주셔서 이러한 내용들 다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제 멈췄던 단타도 제가 제기를 할 겁니다. 일단 단타 같은 경우도 지금 딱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단 뭐 시가, 그쵸? 장 전에 나가요. 그쵸? 뭐 1월 1일 매주 이제 시작하는 이달 같은 경우는 뭐 장 시작이 10시니까 9시 50분에 나간 거고, 그 전에 보면 뭐예요? 8시 56분, 8시 56분, 8시 58분, 8시 59분. 한마디로 장전에 나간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시가에 체결을 하겠다는 겁니다. 시가에 체결을 한다는 건 뭐예요? 그날 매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시가에 체결을 돼. 그럼 9시에 매수가 되죠. 그럼 뭐예요? 10시. 그쵸? 9시에서 10시면은 그날 주가 흐름 다 나와요. 그쵸? 그리고 하는 뭐예요? 9시에서 10시 안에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다는 겁니다. 9시에 시가 체결, 그리고 뭐야? 10시 이전에 매도를 때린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증명을 보여드려야겠죠. 일단은 만약에 베셀, 그냥 위에 있는 거 하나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위에 있는 거 베셀, 그죠? 베셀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여기 1월 4일날 매수를 들어가죠. 그쵸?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죠. 1월 4일, 그쵸? 그리고 여기 1250원에 매도 걸어 놓는다. 그리고 여기 베셀 1월 4일 체결. 시간 한번 볼까요? 눌러볼게요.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8시 56분에 말 그대로 시장가 매수가 나갑니다. 얼마 매도하라고 걸어놓고 5분 만에 체결이 돼요. 그쵸? 그 전에 보면 이게 뭐야? 다 뉴스 링크. 그쵸? 실질적으로 뉴스 링크. 또 이런 식으로 이때 뭐 저출산 관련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고, 이때 아마 저출산 얘기 나오고 실질적으로 아마 다음날 저출산 갔죠. 그리고 이게 밑에 또 내려보면은 또 뉴스 링크 띄우고, 또 여기 8시 56분에 한빛 레이저. 그쵸? 말 그대로 이것도 이제 8시 56분 매수 7,900원을 걸어놔라. 9시 17분에 체결 매도. 한마디로 여기 나와 있는 것도 뭐예요? 진짜라는 거죠. 이 매집주에 나와 있는 서버 일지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고, 여기에 나와 있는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으로 지금 인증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쵸? 여기 마찬가지로 중간에 하나만 더 확인해보면 뭐 수익 좀 많이 났던 거 볼게요. 삼천당 제약, 여기 좀 많이 눈에 띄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똑같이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삼천당 제약, 삼천당 제약 엔터 쳐보면은 여기 똑같이 3월 26일, 그쵸? 매수 3월 26일 13만 6천원 매도 주문 넣습니다. 3월 26일 체결. 마찬가지로 시간 같은 경우도 8시 55분입니다. 그쵸? 보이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삼천당 제약, 그쵸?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쭉 나가죠. 진양폴리도 같이 나갔네요, 이날. 진양폴리. 그리고 이게 9시 54분 체결, 뭐 이제 9시 54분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제가 또 이제 종목들의 대응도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해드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보면 여기 삼천당 제약, 뭐 진양폴리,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진짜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러한 단타 종목도 같이 받고 싶다. 단타가 트럼프 장세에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010-3212-5248 이쪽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세요. 매집을 원하시면 매집, 단타만 원하시면 단타. 만약에 두 개를 다 원한다? 그러면 매집.
단타 적어주시면 됩니다. 010-315-5248로 이러한 내용들 보내주셔서 이번에 24년도 12월까지 수익률 마저 최고로 찍을 거고 25년도에는 아마 수익률이 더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24년도 같은 경우도 제가 목표 수익률이 1500%였어요. 1500%였는데 지금 벌써 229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1500%만 되면은 제가 종료를 해요. 그리고 더 이상 운영을 안 하는데 일단 올해 하반기가 너무나도 힘든 장세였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계속 해달라라고 요청이 와서 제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일단은 23년도는 제가 칼같이 잘랐어요. 일단은 1000%가 이제 목표 수익률이었는데 딱 9월 달에 1000% 찍고 바로 그냥 종료를 해버렸습니다. 그쵸? 일단은 25년도, 일단은 뭐 이제 23년도에는 목표가 1000%였고 24년도에는 1500%였고 25년도 요거는 제가 2000%를 가볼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24년도 같은 경우는 장이 뭐 나쁘지 않았죠. 24년도는 장이 너무 힘들었고, 그쵸? 일단은 이제 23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 수익률 나왔던 게 뭐 STX, 그리고 여기 뭐 동운아나텍, 일단 이러한 종목들이 거의 최고 수익률을 지켰어요. 그쵸? 일단 뭐 STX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주가가 지금은 이제 아작이 났지만 최근에 급등할 때는 거의 뭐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죠. 뭐 이제 뭐 10,000원도 안 되던 금액이 거의 뭐 46,000원까지 갔으니까. 그쵸? 이러한 종목들도 STX 이제 검색을 해보면 브리핑이 거의 미친 듯이 나와요. 그러니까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계속 해드립니다. 아예 매도를 할 때까지도. 그죠? 근데 요즘에는 제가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어요. 23년도에는 제가 텔레 위주로 많이 했었고 24년도에는 문자 위주로 좀 많이 합니다. 왜냐면 이제 문자가 좀 보기 편하다고 해서. 일단 STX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아마 매수 진행을 했던 게 제가 아마 꽤 오래전에 6월 15일부터 브리핑 나갔을 거예요. 6월 15일이면 자리가 봐봐요. 6월 15일이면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딱 보면은 뭐예요? 급등 나오기 바로 전에 가격이에요. 그죠? 전에 가격. 그죠? 그러니까 이날 제가 아예 상세 브리핑을 먼저 해드려요. 6월 15일 날 보면은 여기 딱 보면 이제 6월 15일, 그죠? 6월 15일. 이거 되게 많이 했네, 이날 브리핑을. 그죠? 6월 15일 날 보면은 이렇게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개장 체크 드리고, 이렇게 뭐 이제 꿈비 이제 말씀드리고, 백광산업 간단하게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STX 상세 브리핑, 이건 매집주 굉장히 길게 얘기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매수 사인은 6월 16일 날 아예 매수가가 나갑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아예 대놓고 매수가 나가죠. 그리고 아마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제가 이렇게 나가요. 여기 보면은 매도가 아마 여기 있을 건데, 여기 보이시죠? 천이서 유튜브 종목 대응 매도 9월 15일, 그죠? 9월 15일 날 아예 대놓고 매도가 나갑니다. 9월 15일이 여기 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그쵸? 근데 중요한 게 이날 종가가 아니라 언제 얘기해요? 여기 보시면 아예 거의 뭐 이제 시작하자마자 9시 10분에 제가 얘기를 합니다. 9시 10분에 아마 이 고가를 찍었던 자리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도 제가 굉장히 그 종목을 매수를 하면은 왜 매수를 하는지, 매도를 하면은 왜 매도를 하는지, 그리고 매수해서 매도 가기 전에 이 상세 브리핑, 종목에 관련된 중간 브리핑을 계속 제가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하게 진행이 되니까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구독자 문자 인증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내가 너를 구독을 했어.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이쪽으로 나는 당신을 구독했습니다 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보내주셔서 이러한 매수와 매도, 매집주와 단타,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 무료로 꼭 받으셔서 수익률 최고 찍으시기 바랍니다.